이십 번 봅시다. 색칠된 영역의 넓이 구하라 했지. 자, 대각선 비디를 이렇게 그어볼게. 일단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한 내각이 직각, 즉 삼각형, 아이고, 삼각형 에이비디가 직각삼각형이지. 그럼 이때 이 두 저 초승달의 넓이 합을 별이라고 했을 때 별의 값과 삼각형 에이비디, 삼각형 에이비디와 넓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지. 그러니까 이 부분 요 두 부채꼴과 이 왼쪽에 있는 직각삼각형 넓이가 같더라. 같은 방식으로 오른쪽에 있는 두 부채꼴, 아니 두 초승달, 이 두 초승달의 넓이 합과 이 오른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의 넓이랑 같더라. 즉 색칠된 영역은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와 같게 되겠지. 그럼 가로가 팔, 높이 사니까 넓이는 쉽게 구할 수 있네. 넓이는 삼십이라는 거 알 수 있다.